와! 중력가속도! 어, 갔어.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탔어. 비행기.
예, 좋습니다. 예.
비행기 또 과학 아닙니까?
출발했네요.
완전 과학이죠.
그렇죠.
예.
예.
완전 과학이죠.
예.
비행기가 나는 원리.
원리.
그렇죠.
그래.
베르누이의 원리.
예.
네.
베르누이 원리. 이거는 뭐 누가 한번 얘기해 보시겠어요?
공진이 가시죠. 공학이니까.
예, 예.
네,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가 어디로
우리 어디 갈까? 지도
예.
터질까?
눌러봐.
네.
어디?
아니 베르누이 원리 안 합니까?
<laughs>
좋습니다. 지금 가고 있죠.
이 낙하산 이 속도
예.
네.
예.
이것도 과학 아닙니까?
그렇죠.
완전 과학이죠.
응.
사이클로이드라 그러나요? 이게 수직으로 쭉 내려갔다가 가는 게 제일 빠르다고.
근데 이거 일단 예.
저희가 지금 중력 가속도를 그대로 느끼고 있어요, 지금.
오.
네.
그쵸.
낙하산 펼쳤어요.
네.
펼쳤습니다.
음.
네.
음.
물에 뜬다라는 걸 했을 때 갑자기 부력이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네.
네.
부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력.
예.
자, 회원님들 일단 모이세요.
아니, 아, 과학 좀 하자.
<laughs>
아, 자, 물로
아, 아.
아니, 아니요.
들어와 봐.
네.
일단은 우주에 존재하는 힘이 뭐뭐가 있습니까?
우주에 존재하는 힘, 양력, 강력, 전자기력, 중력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과연 부력이란 건 무엇인가?
부력.
보세요.
네.
부력은 우주에 존재하는 건 딱 네 가지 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부력이란 걸 지금 경험하고 있죠.
네. 네, 그렇죠.
네.
부력은 과연 어떤 힘일까요?
부력.
퀴즈. 부력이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무언가를 물 위에서 누르기 때문에 조-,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직도 수영하고 계시는군요.
아, 이제 과학을 해야
지금 아 지금
예, 예, 말씀하세요.
되니까. 예.
아직 그 중요한 거는, 자, 궤도 궤도님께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는 지금 모든 화면이 양님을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쵸? 예. <laughs> 아, 양님!
지금 본인이 물속에서 얘기를 하신다고
자, 물속으로 좀 오세요. 지금
아, 제가
했을 때,
우리,
물로 가겠습니다.
예.
우리 부력 얘기해야
네,
아, 근데
돼요. 지금
네, 네,
지금
잠깐 하고 갈게요. 아, 빨리 하고 갈게요.
네,
예, 게임
예.
네,
시작 오 분 됐는데 우리
아니, 잠깐만요.
네,
아이템 하나도 안 드신 거 아시죠?
네.
<laughs> 저는 자신감,
<laughs>
수영만 하고 있는. 어.
자신감 있어요.
나오시라고요.
결국 부력이라는 게
네.
네, 네.
물에서 무언가가 누르기 때문에 반발하는 힘으로 생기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즉, 중력이 없다면 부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부력을 우리가 중력으로
음.
아, 부력이 중력에 속하는 힘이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 예. 그쵸?
음.
부력의 근원이 되는 힘이 바로 중력이기 때문에
어.
네, 네.
중력에 의해 만들어지는 게 바로 부력이다.
아.
아,
그래서 우리는 부력을 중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네.
회원님들 근데 일단 일단 모이시죠.
<laughs> 네. 아, 근데 어디 회원입니까, 저희?
어. 저희 안될과학 예,
<laughs> 지금 나 혼자, 나 혼자 산다. 그래서 무지개 회원입니까?
아, 예.
예, 예.
네.
안될과학 우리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네.
예, 회원, 예.
회원입니다.
오, 네, 오늘은 이제 연구원이 아니라 회원님으로.
네, 좋습니다. 예. 예, 오늘은 저희 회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야, 야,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예.
저 있다, 저 있다.
어디 있어요?
적, 적 등장.
제가 정말 어디 있습니까? 예, 어, 저기 있다. 내가 정말,
어, 누굽니까?
야.
아,
누구 회원님입니까?
자, 접니다, 저. 자, 보세요.
결국 죽인 건 접니다.
네.
오?
자, 적들이 이게 총을 맞았을 때 초록색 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펍지에서,
네.
예.
펍지에서 이제, 어, 인간의 시야가 시각적으로 이 초록색이 가장 안정된 색이에요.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좀
예.
네.
자극적이지 않게 이 초록색으로 피를 표현한 것이 아닌가.
네.
어, 예.
네.
하지만 실제로 인간은 헤모글로빈에 있기
네.
그렇죠.
때문에
네네네.
예.
빨간색이죠. 적혈구로. 어.
네.
적혈구에 있는 헤모글로빈,
그렇죠.
예.
철분 성분이
사실은 빨간색이어야 되는데.
예.
피를 운반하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투구게 같은
그렇죠. 네.
예.
경우는 이제 파란색 피가 있잖아요.
어, 또, 또, 또 누가 쏴요?
누가 쏩니까?
그렇죠.
네.
어, 죽였어요?
기어간다라는 것도 인간의 특성 중에 하나인 직립보행을 하지 않는다.
그렇죠.
아, 직립보행이 굉장히 인간의 진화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예. 굉장히 중요.
느낌을. 근데 오, 지금 눈보라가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눈보라가.
어, 눈보라칩니다.
오, 야,
저희 지금, 지금
눈보라.
불 펴야 돼.
예.
불을 펴야 돼요.
Extreme cold mode니까 불 피세요.
네,
예, 예, 예,
자,
지, 집으로 들어오세요.
맞습니다.
네.
모닥불에 지금 장작을 계속해서 넣고 있어요, 제가.
예. 제가 넣었어요, 제가 넣었어요, 제가 넣었어요.
아, 왔어요, 왔어요.
네.
오, 저 죽기 직전이에요.
몸, 몸을 녹여, 몸을 녹여, 몸을 녹여.
아, 잠깐만 있어요.
몸을 녹여야 돼.
예.
저 모닥불 지금 장작을 넣어야 됩니다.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
네.
자, 자, 장작 넣습니다.
네.
좋습니다.
인간은 이제 항온 동물이기 때문에
네.
예.
체온을 항상 유지해줘야 돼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안 그러면 이제 얼어서.
오!
오, 뭐야 이게?
추위를 떠나서 지금 자기장이,
어. 아, 자기장이다!
어.
네. 근데 문제는 사실은 이제 자기장, 지금 저희가 지금 엠알아이 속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네.
예.
네. 요 상태에서 이게 과학적인 원리로 왜 자기장 바깥에 있으면은 이제 에너지가 다느냐, 요런 것도 좀 궁금할 수 있는데.
자기장 바깥에 있는 건가요, 지금 이게?
그렇죠. 지금 자기장 안, 오, 자, 오, 어떡하, 어떡, 저희 다 죽겠는데
네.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지금?
지금 다 죽겠다.
야, 이거.
아.
어서 몸을 녹이세요.
네.
일단 여기다가 다시 우리 또,
네.
네.
어,
궤도님
저희 지금 말하다 끝났어요.
예.
제일 먼저 죽으시겠어요?
어?
저 안에 있는데?
아, 안에 있어요?
예.
저 아파요.
어,
어, 아, 세 명 다 기절했네.
나 죽었어.
아.
아.
남을 만나지 않고 죽어.
정, 정말 서바이벌이죠.
어.
서바이브 하기 위한 게임이죠.
예.
네.
자, 엎드려!
<laughs>
엎드려! <laughs> 기어가! 야, 야.
야이 밟아 죽게 놈들아.
이놈들아, 오, 나 탄다.
오!
자, 나단.
오, 자기 부상열차인데요?
네.
이 자기 부상열차 뭐죠?
<laughs> 어, 네, 지금, 아,
예.
어.
예.
나 태워줘, 나 태워줘.
오, 오, 자기
아, 지금
저 좀 태워주세요.
부상열차.
자기부상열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수준이에요. 네.
네.
초전도체를 이용해가지고
네.
그렇죠.
거의 마찰력을 영에 가깝게 수렴시켜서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네.
아주 빠른 속도를 냅니다.
그러면 아주 에너지도 덜 들고, 예, 속도도 빠르겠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초전도체를 실제로 구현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극저온 상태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여전히 저희는 지금 강으로 가고 있는데, 강으로 가려고 하는 목적이 뭡니까?
예. 좋습니다. 예, 예.
강으로.
네.
왜냐면 중력으로부터 시작된 부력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죠.
예.
또 부력을 얘기하나요? 두 번째 판에서도?
아니요. 아까 했으니까 그만하겠습니다.
이 원래, 원래 모든 이 생명의 시작은
<laughs> 네. 네.
예.
이제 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정설이.
지금 안, 네.
예.
우, 우리도 그런 의미에서
네.
예.
물에서 이제 출발을 하는 거죠.
아,
아, 그렇죠.
예.
좋습니다.
아, 이게 만약에 지금 이게 지금 속력을 계속 가속도를 붙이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이 상태에서 이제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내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자,
와, 이게 출발.
아, 예.
자, 올리고 할까요?
가시죠. 내려.
때려!
왜 안 내려?
으아!
어!
아!
추락으로 인해 기절했습니다.
와! 야, 지금 거의,
예.
이, 아, 이 관성의
예.
야, 이거 제대로
법칙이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들어가네요.
예, 관성이라는 것은 운동하던 물체 혹은 정지하던 물체가 자신의 상태를 유지하려는
응.
그렇죠.
성질입니다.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오토바이의 속도를 그대로 유지를 하려다 보니까 그 중력과 함께 더불어져서 이제 바닥으로 내리꼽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아,
아파가. 네.
이거는 제가 볼 때 손을 잡아주는 형태로 회복을 시키고 있죠.
음.
오토바이에서 떨어졌을 때 육체적으로 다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 아.
아,
오토바이에서 뛰어냈을 때 부끄럽지 않습니까?
아, 그 부끄러움을 괜찮아.
그 부끄러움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일어나도 돼.
그거를 치료해 준 거예요.
아.
일단 죽으시죠.
제가 보기엔 이번 판의 이 사망의 원인은 물의 기원에 대한 설명을 하신 이제
물의 기원.
제가
궤도님에게 넘기. 지금 거기에 관성의 법칙 한다고 제가 두 번을 기절을 했거든요.
저 죄송한데 물의 기원 편집해 주세요.
네. <laughs>
올라타세요.
네.
자기 부상열차에.
출발! 이거를 시도하면서 느끼는 거는
네, 이게, 예.
네.
네.
역시 상온의 초전도체 구현이 정말 어렵다.
그러니까요.
아, 자기 부상열차가 어, 어떤 온도에서 잘 구현되죠?
근데 이게 이제 극저죠, 초극저.
극저온에서 가장 잘 되죠.
아, 그렇죠.
거의 영 켈빈에 가까운.
예, 아주. 예.
영 켈빈이면 몇 도죠?
네. 네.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죠.
아, 그렇군요.
예.
그렇죠. 이
네, 지금
예, 좋습니다.
겨울만 되면은 이런 곳에서 이제 또 산천어 축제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지
뛰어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않습니까?
한천호 축제 빙판 갑니다.
네. 네, 가겠습니다.
빙판 갑니다.
네.
자, 출.
준비하시고 시작!
점프 됩니까? 점프, 점프? 점프 됩니까?
아무렇게 가세요.
<laughs> 아우! 야, 뭐야!
와!
와, 오!
야! 야, 저 어떻게 따라요?
우후!
아, 속도가 말도 안 되게 차이 나죠?
우후!
야.
야, 이 스노우보드.
아, 이거 왜 그런 겁니까?
어, 일단은 마찰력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저
음.
네.
상황에서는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죠.
지구의 중력, 아까
<laughs>
어,
부력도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거 맞죠?
네.
이거는 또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 마찰력이란 과연 그럼 무슨 힘인가?
네.
네.
우주에 네 가지 힘 있지 않습니까?
또 우주의 네 가지 힘으로 오늘 또,
자, 일단 닭 좀
예.
자, 일단 자, 자,
잡아주세요.
우주에 몇 가지, 우주에, 예.
한번 닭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죠. 그, 아, 그만해요, 네 가지 힘.
아, 우주에 네 가지 먼저 얘기하면 안 됩니까? 아니, 마찰력 얘기를 해야 되니까.
네 가지. 자, 일단은 우리 회원님들 따라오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이 자기장 안에 있다.
예.
이거 사실은 이제 엠아이, 엠알아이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예.
네.
엠알아이 원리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엠알아이가 결국엔 이제 그 전자기 유도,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을 아주 잘 응용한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저 코일을, 전선 코일을 감아가지고 그 안에 이제 자기장을, 어, 형성시키는 건데,
예. 그렇죠.
네.
어, 중요한 거는 이 자기장 안에 이제 엠알아이를 찍을 때 절대 금속 물건을 갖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아,
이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전류가 흐른단 말이죠.
그렇죠.
자기장 때문에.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자기장 바깥에 있으면 죽는 겁니다. 무기들이 다 금속이지
맞습니다.
아,
아.
않겠습니까?
대박이네.
결국 이분들이
네.
실제로 그런 이유가.
결국 엠알아이가 굉장히 친근한 상태라는 거네요.
그렇죠.
음,
바,
예.
그렇군요.
네.
살기 위해서는 엠알아이를 계속 쬐야 된다.
그 살기 위해서 엠알아이 바깥으로 <laughs> 가야 되는 거죠. 네. 부-, 문을 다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쵸.
환기가 잘 돼야 되기
예,
네,
때문에.
인본주의.
네.
일산화탄소 중독이 될 수 있기
예.
그렇죠.
때문에
예, 다른 이유로.
인본주의. 사람이 먼저다.
문 여셨습니까?
네. 네네, 지금 창문은 다 깨놨고요.
예, 사람이 먼저입니다. 예, 좋습니다.
네, 문을 다 열어놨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을 잘 견디는 이유가 바로 깃털이죠.
네.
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깃털이죠.
예.
깃털이 있기 때문에.
예, 깃털이 이제 얘네들도 추워지면은 교감신경이 발동하면서 잇모근의 수축이 옵니다.
네네. 네.
그럼
아하.
네네네네네.
깃털이 딱 서요.
네네네.
아.
그러면서 이제 공기층을 만들어줘.
아, 그 깃털 사이사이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네.
그게 바로 치킨 다운.
예.
네.
그렇죠.
그게 어떻게.
예, 구스 다운이 있다면 얘는 치킨 다운.
아, sit
예,
아, 치킨 다운.
down.
예, 예, 치킨.
저희가 지금 이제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드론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예.
예.
우리가 지금 드론을 자-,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이번 판에서는.
네, 맞아요.
아,
드론을 찾아보죠.
네.
중요한 얘기죠.
어, 금방 따라왔네.
드론이 근데 안 나, 잘 안 나오는데?
드론이 좀 좋은 보시로 가.
제가 찾았습니다. 빨리 오세요.
진짜로?
네.
진짜로 진짜로.
어.
제가 아까 주웠습니다. 드론을 약회원님한테 드려야 되지 않을까. 지금 바닥에다 떨어뜨렸거든요.
아, 근데 오.
쿼드콥터로 돼 있고, 요거를 이제 원래는 처음에는 이제 이 여기에 자이로 센서가 있어요. 자이로 센서가.
자이로 센서.
네, 자이로 센서가 얼마나 잘 구성되어 있느냐.
네.
요게 제대로 구성, sensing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네.
네. 저는 자연으로 돌아갑니다.
<laughs> 네, 위치 중심을 잘 잡지 못합니다.
드론 띄워볼까요?
네, 뛰어보시죠.
제가요?
네.
오, 드론 띄웠습니다.
오! 어, 지금 보면 이제
오.
야!
무게중심이 잘 잡혀 있어요. 그죠? 가만히 냅둬 보세요.
예.
어, 이 드론의 가장 큰 장점이
아, 가만히 냅둬볼까요?
네, 가만히 냅둬 봤을 때 자이로 센서가 아주 잘 지금 균형을 잘 잡았다.
예. 그렇죠.
네.
원래는 이게 균형이 안 잡혀 있으면은 한쪽으로 이제 점점 쏠리게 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게 이제 배그상에서는 그렇죠.
지금 마치 정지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
예.
육축 자이로 센서가 정확하게 균형을 맞추고 있다.
그렇죠. 예. 중요한 건 이 hovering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지피에스 신호를 받는 건데,
네네.
네.
재밌는 건 실내에서는 이 지피에스 센서가 계속 뭔가 오작동을 일으킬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실내에서도 된다.
아, 실내에서 된다.
아,
예.
야, 이거는 굉장히 미래기술적인 드론이라는 겁니다.
지금 그 와중에 저도
예.
드론을 하나 더 구했어요.
드론을 하나 더 구했어요.
저, 저 드-, 드론으로 한번 세계 탐험하고 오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게
와!
예.
이거 장난 아니야. 장관. 와, 장관이에요.
와,
여기. 여기 침엽수가 굉장히 많네요.
네.
추운 지역에는.
대단합니다.
와,
예, 그쵸.
네.
와, 어떻게 하나요, 이게?
요즘 드론은 그 집으로 돌아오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예, 예.
아, 그러네요. 최신형은 아닌 것
네,
그렇죠.
같습니다.
수동으로.
네. 그 사실은 이제 저희 긴급과학 편 중에 이제 새처럼 나는 비행기,
네. 네.
아, 예.
여기서도 이제 새로운 드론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사실
고정액 회전에 속하지 않는 flapping motion.
그렇죠.
예.
네. 현재는 이런 이런 회전이게, 네.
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 드론을 조종하는 우리들이
네네.
음.
브이알 같은 걸 쓰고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화면 자체가
아, 네.
네. 오, 여기
아,
예.
새로운 공룡이 많아요. 여기 와보시죠.
어, 이거 수룡이네, 수룡.
어, 수룡.
어, 네.
예.
어.
이게 메갈로돈 같기도 하고.
예.
어.
약효님 여기도 한번 봐주시죠. 여기 보시면은 좀 약간 특별한 선물 상자를 표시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블루 라이트를 쓰고 있어요.
어디 계십니까? 어.
아.
네, 상당히 자극적인 블루 라이트죠.
이건 핸디캡이네요.
네, 그렇죠.
일부러 핸디캡을 줌으로써 좋은 아이템을 구하기 위해서는 눈이 조금 필요해진다.
그렇죠. 네. 시력을 잃으면서 이제 좋은 아이템을 제가 다
아.
그렇죠.
먹었습니다.
네.
아우, 드론 진짜 재밌네요.
드론 재밌죠.
와, 꿀잼이네요.
아, 이거 드론 때문에라도 해보고 싶어. 이, 이게, 이게, 이게 하고 싶게 해, 이게.
음. 자, 드론 하는 모습 한번 볼까요?
네.
아이고, 아주 그냥 게임 삼매경이시네, 이분. 예? 아주 그냥 눈에다가 고정해놓고, 어? 빤스, 빤스, 빤스만 입고 지금 아주 그냥, 네, 타이트한 거 입으셨네요.
와, 저, 저 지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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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했어요, 내가. 이거 봐.
어, 이게 어, 제가 어딜 보고 있는 거죠? <laughs> 아, 죄송, 아이고, 아이고.
아! 엄청 재밌는 거 알아냈어요.
네.
드론 복귀됩니다, 자동으로.
아, 진짜요?
예.
아,
어, 그래요?
야, 좋다, 좋아.
나가보면은 여기 왼쪽 하단에
예.
네.
체온 게이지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아.
체온이 떨어집니다. 닭을 먹어서 나 버틴다. 어우, 한겨울에 닭을 먹으니까 온도가 올라가.
아, 아까 구운 닭인가요?
오, 우리 밥
어.
오.
먹으면 신진대사 되면서 온도가
아.
네.
예.
올라가잖아요.
아, 혹시 여기 뭐 조수간만의 차라든가
예.
그쵸.
뭔가 밀물 썰물이라든가 요런 것들이 좀 나와 있을지.
결국 달덕, 달 덕분이죠.
네.
결국 달, 달 덕분입니다.
달 덕분이죠.
그렇죠. 네.
예. 달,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
네.
바로 이 지구의 유일한 위성. 달 고마워.
뭐야 혼자 갑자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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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고맙. 저기 보이십니까?
저, 저, 저 있다.
네. 보이십니까?
극한의 중력 시험.
잠깐만.
자, 지금 한번.
저 잠깐만, 저 잠깐만.
네.
저 지금 저기 있어갖고
네.
네네.
어디 올라갔어 근데? 아, 저기
네.
네.
자, 극한의 중력 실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시죠.
네, 과연 어느 정도인지.
<laughs> 죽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와! 중력 가속도!
어?
오,
오!
뭐야?
살았어요!
살았어!
뭐야?
헐크야,
뭐야?
살았어요!
헐크!
뭐야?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
피 달았습니까?
네, 피는 많이 달았는데 살았어요.
오,
와.
이야.
헐크네. 어, 축하드립니다.
네.
자, 관성 실험. 자, 이 차 시도 갑니다.
네. 가겠습니다.
가, 아, 달리다가 내리시면 됩니다.
네. 출발할까요?
출발!
출발! 자, 저희는 지금 뉴턴의 이 관성의 법칙을 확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예. 예, 뉴턴의 제일 법칙.
내립니다! 우와!
오!
와!
오, 추락으로 인해 기절했어.
아, 네.
손 잡으러
아.
또 제가 또 부끄러워서 심리적으로 부끄러운 상태이기 때문에 네.
갑니다. 손 잡으러. 예, 부끄러우신 이 결국은 육체적인 충격보다 정신적 충격이 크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손을 내밀어 주시는
예, 예.
저희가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거죠. 아, 떨고 있어요.
오, 오,
어, 네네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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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네네네.
떨면서 지금 팔을, 어,
저 겨드랑이다 집어넣었어요.
아, 봤죠. 예.
어,
네.
보통 우리가 이렇게 굉장히 극저온의 환경에 이게 처하게 되면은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네네.
시상하부에서 체온 조절 물질이 나옵니다.
네,
이 물질이 하는 일이 뭐냐?
아, 그러네요. 네.
네,
바로 우리의 몸에 있는 이 골격근,
네.
네,
골격근을 강하게 수축시킵니다.
맞습니다.
그 과정에서 열 에너지가 방출되죠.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이때 사용된 에너지 칠십 퍼센트 이상의 열 에너지로 바뀌고
네.
네.
이 열 에너지로 인해서 우리의 체온이 올라갑니다.
아.
시상하부에서 나온 물질이 뇌하수체 전엽에 영향을 미치고, 뇌하수체
예. 예. 아, 그렇군요.
아.
예.
전엽에 영향을 미친 물질이
예.
네네.
갑상샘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또
아.
아.
저 생물이기 때문에.
아, 그러네요.
예.
에,
또 약.
중요한 건 우리 소변을 볼 때도 몸이 떨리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다.
그렇죠.
같은 맥락입니다.
네.
에너지를 잃은 만큼 무언가 에너지를 더 내야 됩니다.
네, 그쵸.
열 에너지를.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떠는 거죠.
체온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죠.
네.
네, 어, 불 좀 지피시죠?
네.
당장 넣겠습니다.
네, 네.
저 잔여 열 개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제가 고기 굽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드세요. 이거, 이거 가져가세요.
네.
이 고기가 왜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서 색깔이 변하는 거죠?
네.
아, 이게 이제 마이야르 반응 때문인데
네.
네.
단백질 변성 반응의 일종으로,
그렇죠.
아.
예, 단백질이 백사십
음.
음.
도에서 백팔십 도 정도의 온도를 받으면은
음.
네.
얘가 색이 변합니다.
그렇죠.
아, 그렇군요.
아주 맛있어지죠.
네.
그리고 직화, 엄청 뜨겁게 올라갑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나야 맛있다.
그렇죠. 그거는 거의
아,
예.
수천도기 때문에.
역시.
네.
이 가운데서 수건 돌리기 하면서 놀까요?
좋습니다.
쥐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쥐바, 쥐바람인가요? 네. 비바람이죠, 비바람. 네.
어,
비라는 것은 이, 기본적으로 이제 영상의 온도에서만 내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네.
휴대용 난로도 얘기할까?
비바람은 맞지 않다. 이 환경에서.
아, 예.
예,
아,
아, 알겠습니다.
눈보라, 눈보라가
그렇죠.
죄송합니다.
치는 의상이 상당히 다채로워요.
예.
지금 알지비 색상이거든요. 요게 사실
알지비거든요.
예, 그렇죠.
디스플레이의 이제 삼색 원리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여기서 봤을 때는 지금 알지비로 상당히 다채로운 색상인데
예,
네.
멀리서 보면 우리, 우리 눈에는 화이트로 보입니다.
예.
아.
요게 바로 디스플레이의 원리다.
아,
아, 그래 멀리 한번
네.
그렇죠.
가보시겠어요? 어떻게 보이나?
어, 멀리 가면 안 보여요.
안 보여.
네네네.
왜냐면은
어,
<laughs>
이게 화, 예,
상당히 멀리 가야 됩니다.
아,
예,
네, 상당히 멀리.
그렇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거의 지금 자기장 안에 있어요. 지금 엠알아이를 찍고 있는 상태죠.
그래요.
지금 근데 보세요.
네.
지금 금속 장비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온몸에.
예.
네.
보통 지금 맨몸으로 차고 있어요. 양님은.
저는 자기장으로 죽느니 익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저도,
그래서 물 십 미터당 일 기압씩 늘어나잖아요.
네. 네네.
예, 저도 잡아주세요.
네, 네.
그래도
저, 저는 심해 생명체를 찾으면서 가겠습니다.
네.
저도요.
그리고 또 물이 좀 약간 충격을 흡수하는 효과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래로 이제 아래로만 수영하겠습니다.
네. 아, 네.
여기.
어, 지금, 지금 폐가 빨갛게 차고 있어요, 지금. 산소가 없던 얘기죠.
아,
아, 상당히 디테일하게 살렸다.
예, 그쵸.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
그뿐 아니라 이 그 드론의 지피에스 오차까지 구현을 했다는 거.
네. 네.
아, 어,
심지어 이제 고도 제한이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그렇죠. 예.
고도 제한, 그치. 예.
상당히, 예, 어, 과학적으로 표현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비록 이제 닭을 먹었을 때 뼈가 안 나온다. 이건 좀
예.
네, 네.
아쉽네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트렌드를 반영한 걸 수도 있겠네요. 치킨 같은 경우도 사실 요즘 뼈 없는 치킨이 유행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예.
유행이죠.
예.
예.
네, 그런 것들을 좀 트렌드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아, 굉장히 트렌디해요.
네.
게임할 시간도 없습니다.
과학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못하지만 즐길 과학
안될과학 궤도.
약!
공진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봐요.
봐요!
제발.
제발!